반갑습니다. 2021 날마다 성경 읽기와 함께하는 구역공과 및 가정예배입니다. 이 영상은 날마다 성경 읽기를 가지고 가정에서 예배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영상을 먼저 보고 예배를 인도하시거나 예배 중 말씀 나누는 시간에 이 영상을 시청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서 15장 1절에서 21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을 알아야 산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눕니다. 반드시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강한 의지와 예레미야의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부탁을 들어줄 만한 사람으로부터 거절당했을 때 느끼는 감정은 어떤 것입니까? 이런 경험 하신 적 있으십니까? 분명히 내 부탁을 거절하지 않을 거야 라는 기대를 가지고 갔는데 전혀 예상 밖으로 거절당하고 좌절감과 배신감을 느꼈던 그런 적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 속에 예레미야의 부탁에 하나님이 단호하게 거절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생각하면서 함께 살펴봅니다. 먼저 예레미야서 15장을 함께 듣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보내라. 그들이 만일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유다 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에 흩으리라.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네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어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들의 과부가 내 앞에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느니라. 내가 대낮에 파멸시킬 자를 그들에게로 데려다가 그들과 청년들의 어미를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에게 갑자기 닥치게 하였으며 일곱을 낳은 여인에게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하며 아직도 대낮에 그의 해가 떨어져서 그에게 수치와 근심을 당하게 하였느니라. 그 남은 자는 그들의 대적의 칼에 붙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이지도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누가 능히 철 곧 북방의 철과 놋을 꺾으리요?
그러나 네 모든 죄로 말미암아 네 국경 안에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네 원수와 함께 네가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사르려 함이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 됨이니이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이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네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예레미야 15장을 읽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참고 기다리시며 회개할 기회를 수없이 주셔도 끝까지 버티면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백성들을 마침내 심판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제까지 기다리셨으나 이제 더 이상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기로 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결심이 단호합니다. 누구도 이 결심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이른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유다 백성의 죄악은 온 땅에 가득하였습니다. 노아 홍수 때에도 그러하였듯이 이제 이들을 그 땅에서 쓸어버리는 것만이 죄악을 멈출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아야 할 백성이 하나님을 저버림으로써 그분의 저주를 자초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키겠다는 결심을 바꾸지 않겠노라고 시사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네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는 일에 기뻐하지 않고 자기 욕심을 채우는 일에 열심내면 이렇게 반드시 망하게 될 것입니다.
반복된 심판의 경고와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권면을 무시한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제 단호하게 예레미야의 기도까지도 거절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심판하시는 방법과 예레미야와 하나님의 탄식을 통해 드러나는 그분의 마음을 눈여겨보며 말씀을 살피도록 합니다. 1번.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거절하시는 이유와 방법을 찾아보고 하나님께서 거절하실 때 백성이 겪는 고통에 대해 나누어 봅시다. 예레미야서 15장 1절로 9절 말씀을 참고합니다. 먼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15장 1절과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 내보내라. 그들이 만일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이미 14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칼과 기근으로 유다가 멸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며 주께서 유다를 버리시고 심중에 시온을 싫어하시냐고 반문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유다를 대신하여 예레미야가 죄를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 중보를 하여도 소용없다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이유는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의 죄악 때문입니다. 므낫세가 행한 우상숭배 때문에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버리시겠다 하셨습니다. 죽을 자들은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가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죽이는 칼과 자연재해 그리고 세계 가운데 포로가 되어 흩어지는 것을 통하여 심판하시는데 어떤 경우라도 이 심판을 돌이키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유다가 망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 예루살렘과 성전이 이방인에게 짓밟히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며 이방의 비방거리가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포기하고 돌이키지 않겠다 하실 때 백성들에게 밀려오는 고통을 생각해 보십시오. 대적들의 손에서 유다를 건져낼 자가 없고 짓밟히고 빼앗기는 고통을 고스란히 그들이 겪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서 고개를 돌리셨을 때 관계 단절로 인해 밀려오는 좌절감과 상실감은 또 다른 고통이 되어 백성들을 짓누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고통을 바깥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고 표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허락된 복을 잃어버리는 고통과 관계 단절로 인하여 밀려오는 좌절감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는 채울 수 없습니다. 이런 일을 당하지 않도록 주의 말씀 안에 머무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2번 예레미야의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을 정리해 봅니다. 예레미야를 보호하고 강하게 하신 하나님에게서 배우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레미야서 15장 10절에서 14절 말씀을 중심으로 이 문제를 살펴봅니다. 먼저 말씀 읽어드립니다. 15장 11절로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누가 능히 철 곧 북방의 철과 놋을 꺾으리요. 그러나 네 모든 죄로 말미암아 네 국경 안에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네 원수와 함께 네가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사르려 함이라. 아멘. 말씀을 읽어보면 예레미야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개인을 향한 응답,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곧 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분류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임할 하나님의 심판은 대적들의 침공으로 나타날 텐데 예레미야는 두려움에 의해 탄식합니다. 그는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 부지런히 전하였지만 유다 백성은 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핍박하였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결심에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의 탄식에 여호와께서 양갈래로 답하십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강하게 하고 복을 받게 하실 것입니다. 재앙과 환난 중에 예레미야를 대적하던 원수들이 예레미야를 찾아 간청하게 할 것입니다. 실제 바벨론 침공할 때에 시드기야와 귀인들이 예레미야를 찾아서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둘째, 예루살렘을 구할 방법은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북방에서 오는 철과 놋을 꺾을 수 없다 하셨습니다. 20절 말씀에 근거하여 놋은 예레미야를 가리키는 것이고 북방의 철은 하나님의 심판 도구가 되었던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예언대로 주전 722년에 침공하여 유다의 국경 안에 모든 재산과 보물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포로가 되어 끌려갔습니다. 유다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자에게는 은혜가 주어지지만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백성이라도 하나님의 심판이 취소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강하게 하시되 유다 백성은 포로가 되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알지 않으면 우리도 이를 갈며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기 바랍니다.
3번 예레미야의 두 번째 탄식에 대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답이 무엇인지 살피고 예레미야가 해야 할 일을 통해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찾아보기 바랍니다. 15장 15절에서 21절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봅니다. 먼저 말씀 읽어드립니다. 예레미야서 15장 18절로 21절입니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 됨이니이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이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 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예레미야는 홀로 하나님 편에 서서 고독한 선지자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듣는 사람이 없고 듣기 싫다고 박해하며 감옥에 가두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선포하는 일은 예루살렘 거민들을 돌아오게 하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을 공격하는 빌미가 된 것입니다. 이러한 고통의 삶은 예레미야로 심한 중병에 걸리게 하였고 그의 심정에 분노가 가득 차게 하였습니다. 예레미야의 부정적인 탄원 앞에 여호와 하나님의 계획이 선포됩니다. 예레미야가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이끌어 여호와 앞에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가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여호와 하나님의 입이 되어 사역을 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나와 돌이킬 수 있어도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로 가지 말라 하십니다. 그가 순종하여 말씀 안에 머무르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놋성벽처럼 단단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와 함께 하셔서 모든 두려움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둘러싸여 있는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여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알게 합니다. 하나님을 알면 대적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뿐더러 하나님으로 인하여 새 힘을 얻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모든 상황으로부터 단단히 지켜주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망하는 것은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이라는 호세아의 메시지를 기억하며 오늘 내게 주신 교훈이 무엇인지를 찾아봅니다. 모든 상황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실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가되 눈에 보이는 환경이 아니라 보이지 않더라도 내게 주어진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는 예레미야와 은혜를 끝까지 거부하는 예루살렘 거민을 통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볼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예레미야와 은혜를 끝까지 거부하는 예루살렘 거민들을 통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볼 수 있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함께 살핀 세 가지 문제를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거절하실 때 밀려오는 좌절과 절망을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우리 안에 죄가 있다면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뿐더러 오히려 거절하시고 거부하십니다. 그때 우리에게 밀려들 좌절과 절망을 생각하며 항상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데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 하나님 손에 붙잡힌 바 되면 그 사람의 인생은 영화롭게 바뀌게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고 잘난 외모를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는 망하고 말 것입니다. 세 번째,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알려주는 지혜를 찾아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향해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레미야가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이끌어 여호와 앞에 세우실 것입니다. 또한 그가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여호와 하나님의 입이 되도록 허락하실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이 계획을 보면서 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느 편에 서야겠습니까? 어디 있어야겠습니까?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주님 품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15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한 백성들은 얼마나 고집이 세서 결국 멸망하고 말았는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말씀들을 읽을 때 또한 공부할 때에 우리에게 지혜가 생겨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에게 늘 좋은 것으로 다가온다는 사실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